여러분들은 지금 고봉의 채널을 들어와 계십니다. 좋아요와 구독 반드시 부탁드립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간단한 게임을 가져와서 게임 이름은 Soccer Player Simulator라는 게임이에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축구선수 시뮬레이션을 하는 직간접적인 체험을 하는 그런 게임 같은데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마우스 왼클릭이 차는, 저 뭐야? 이거 뭐야. 이게 뭐야? <laughs> 왜 이래 이거? 이거 조작법이 좀 이거 좀 어려운데? 야 이거 사람도 차는데? 이게 차는 거고, 마우스 왼클릭이 차는 거고, 앞을 누르면서 방향을 바꿔줘야 찰 수 있는데 기다려. 점프는 딱 뭐야? 아니 왜 그거에 걸려 넘어지는 거야? 이게 무슨 난장판이야? 어딨어 공? 공 어딨어? 공 어딨어? 공 어딨어? 나갔나? 뭐야, 왜 얘는 왜 넘어져? 공 어딨어? 공. 야, 공 밖으로 나갔잖아. 야, 저거 어떻게 꺼내와? 야, 저거 어떻게 꺼내와? 아니, 야, 얘 한 명을 차서 밖으로 날려볼까? 아이, 차이씨. 에크, 야, 야, 차차, 야, 차차. 아니, 근데 이거 게임은 언제 끝나는 거야? 아, 얘는 왜 넘어지는 거야? 어느 정도 익혔어. 괜찮아, 이제. 이제 알았어. 공. 드리블, 드리블. 아니, 이 아니, 팀 킬을 하면 어떡해. 오케이, 뛰어, 뛰어, 뛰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니, 그쪽 말고 패스, 패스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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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, 잠깐. 씨. 아니, 왜 나는 왜 넘어지지? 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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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스. 좀 발사. 그렇지. 일단 후리고 넘어뜨린 다음에 공 빼서 그대로 드리블 해가지고. 아이, 이게 왜 넘어져서 시작해? 오, 야, 멋져. 장거리. 비켜. 아이, 아니 잠깐만. 오, 오케이, 찬스. 골? 뭐야? 한번 접고 나오는 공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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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는 공을. 그렇지. 원찬스. 아, 뭐야? 아니, 공에 걸려 넘어져? 에크! 청소. 애들이 쫓아가는 방향을 보면, 아, 얘 왜 자꾸 넘어져? 애들이 달리는 방향을 보면, 애들이 달리는 방향을, 애들이 달리는 방향. 오케이, 오케이. My ball, my ball. 아차!
아이씨. 일단 넘어뜨리고 일단 아 이게 내가 아 자꾸 내가 넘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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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니 왜 공에 쓰러지냐고. 공에 왜. 넣었네. 좋아, 좋아. 여기서 뽕. 아하, 완벽했습니다. 방금 거. 빨리 걸어가니까 애들이 막 저렇게 쓰러지잖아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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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저것도 골 뭐야? 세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뭐야? 한 번 더. 거기 말고 한 번 더. 아, 야, 왜 넘어져 거기서 갑자기. 그렇지. 오, 차차 와사바리. 내가 졌다. 좋아, 좋아. 자, 그대로 애들이 다 풀썩풀썩 잘 쓰러지네. 그냥 이렇게 이렇게 뭐 전후반 뭐 난이도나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는 게임이네요. 몇 골까지 뭐 이런 거 없고 그냥 계속 계속 하는 건가? 계속? 그냥 계속 하는 건가? 만약에 멀티플레이랑 좀 그런 게 있으면은 좀 할만할 것 같은데. 예, 넘어지지 마, 넘어지지 마. 아, 15점 게임이네. 15점 게임이네. 딱 끌려고 했는데 마침 딱 15점 게임으로 끝났네요. 네. Soccer Player Simulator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별거 없네요.